이지현 선수가 초반부터 조금 앞서 나가는 형세였는데 여기서 후쿠오카 고타로 선수의 는수가 마지막 패착성 실수입니다. 이 수로는 이렇게 젖히고 안정시켜둔 다음에 좌변에서 마지막 승부를 걸었으면 불리하긴 하지만, 백이 불리하긴 하지만 그래도 긴 바둑으로 이끌고 갈 수가 있었는데, 는수가 다음 젖히는 수를 보고 있기는 하지만 느린, 느린 데다가 흑이 붙여간 수가 아주 날카로웠습니다. 이때도 이렇게 이어서 물러서기는 너무 당한 느낌이라서 실전에 늘어서 버텼습니다만 이지현 선수가 이쪽을 끊어가고 늘어서 중앙 석점이 붕 떠버렸죠. 여기서도 모양을 잡을 때 젖히고 늘어서 압박을 하니까 백이 살더라도 어, 괴롭게 살면 흑의 좌변집이 굳어지면 어차피 지기 때문에 여기서 승부를 걸어갔지만 여기서 승리를 굳혔고 대승의 국면이었기 때문에 이지현 선수의 완승국으로 어, 끝이 났고요. 이지현 선수의 연승을 기대해봅니다.